자, 이번 시간에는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있는 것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화학 반응식을 보고 무엇을 알 수 있느냐? 자, 여기 물분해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냈어요. 이 화학 반응식을 보고 첫째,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를 알 수 있어요. 화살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는 반응물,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쓰죠. 이 화학식을 읽어서 반응물은 H2O, 물이구나. 생성물은 H2와 O2니까 수소와 산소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분자의 종류와 개수를 알 수 있습니다. 분자의 종류는 화학식을 보고 알 수 있고요. 개수는 화학식 앞에 오는 개수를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H2O, H2O니까 물 분자죠. 그 앞에 2가 오니까 물 분자 2개. H2는 수소 분자지요. 그 앞에 2가 오니까 수소 분자 2개. O2는 산소 분자예요. 그 앞에 1이 생략된 거죠. 따라서 산소 분자 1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알 수 있어요. 자, 그림으로 나타내보죠. 물 분자 2개니까 자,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그 다음 수소 분자 2개, 그리고 산소 분자 1개. 자, 이렇게 나타낼게요. 자, 반응물에서 수소 원자 모두 몇 개인가요? 지금 한 분자 안에 수소가 2개씩 총 2묶음 있어요. 그래서 수소 원자는 4개. 산소 원자는 한 분자 안에 산소 원자가 1개씩 총 2분자 있으니까 산소 원자는 2개입니다. 자, 이 H2에서 수소 원자 몇 개예요? 그렇죠. 4개죠. 그리고 산소 원자는 자, 산소 분자에 산소 원자가 2개씩 들어있으니까 산소 원자는 총 2개. 그래서 반응물과 생성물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모두 같아야 돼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, 계수비를 알 수 있습니다. 자, 계수가 뜻하는 것이 입자수다라고 했어요. 분자수를 말해요. 따라서 계수비는 곧 입자수의 비, 곧 분자수의 비를 뜻해요. 자, 요 앞에 오는 숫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물과 수소와 산소의 계수비가 무엇이다? 바로 2대 2대 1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우리 친구들, 화학 반응식으로 무엇을 알 수 있다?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, 분자의 종류와 개수, 원자의 종류와 개수, 그리고 계수비를 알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.